흰 구름 뭉게뭉게 피는 하늘에 아침에 명랑하게 솟아오른다. 소음 마주 작은 우리 어린이 발걸음 가볍게 찾아가는 길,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아, 진리의 성경 말씀 들어가자.
안녕, 나는 동글동글 씨앗이야. 나는 아직 작고 부끄러움이 많아서 땅속에 쏙 숨는 걸 좋아해. 안녕, 나는 파릇파릇 새싹이야. 내가 이렇게 약해 보여도 흙을 뚫고 올라올 만큼 힘이 세다고. 안녕, 나는 알록달록 꽃이야. 내가 활짝 피어나면 모두 이렇게 말하지. 너 참 예쁘다. 안녕, 나는 새콤달콤 열매야. 나를 맛보면 누구나 나에게 반한다니까. 바로바로 예수님! 우리의 소망 예수님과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성경학교로 출발해볼까? 하나, 둘, 셋! 출발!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성경학교 둘째 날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저번 주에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우리 예수님을 소망으로 품은 유치부 친구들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을 자랑해 보아요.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소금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소금 용사 짜잔! 빈 용사 짜잔! 예수님 명령받아 출동! 말씀 따라 짜잔! 세상 속에 짜잔! 특별한 명령이 출동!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영광 모두 다 함께 영광 영광 하나님께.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많이 많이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혹시 저희가 잘못한 것이 있더라도 용서해 주시고 오늘 드리는 이 예배도 기쁘게 받아주셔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저희가 기다리던 여름 성경학교 두 번째 날이에요. 지난주에 배운 예수님이 소망이에요에 이어서 오늘은 저희가 어떻게 자라나야 하는지를 배울 거예요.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을 이끌어 주셔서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의 말씀을 잘 알아듣고 행하도록 도와주셔요. 그래서 예수님의 예쁜 자녀로 자라나게 해 주셔요. 하나님 아버지, 여름 성경학교를 잘 마치도록 부모님과 저희들 모두 건강하게 하시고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예배 드리는 모두를 행복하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셔요. 무더위를 잘 이겨내고 씩씩하게 잘 뛰어놀도록 우리 하나님 지켜주셔요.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요한복음 14장 26절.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생명의 말씀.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유치부.
네, 전도사님.
오늘도 말씀 놀이터에 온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유치부 친구들, 저번 주 성경학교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기억하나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이에요.
우와, 우리 유치부 친구들 정말 정말 잘 기억하네요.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저번 주 구호도 외쳐볼까요? 창조주 예수님, 구원자 예수님, 나의 소망 예수님. 그럼 이번 주는 어떤 말씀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궁금해요, 궁금해. 말씀 속으로 출발! 우와, 맛있는 간식 시간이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맛있는 과자와 우유를 먹고 있어요. 그런데 어떡해요, 어떡해. 우리 수진이가 우유를 마시다가 컵을 떨어뜨려서 우유가 바닥에 쏟아지고 말았어요. 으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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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앙. 놀란 수진이가 울음을 터뜨렸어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만약 수진이 곁에 있다면 수진이에게 어떻게 하고 싶나요?
도와줘요.
그래요. 정우는 휴지를 가져와서 바닥에 쏟아진 우유를 닦아주었어요. 서연이는 놀란 수진이에게 괜찮아, 괜찮아 라고 말하며 안아주었어요. 그런데 어려운 일을 만나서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보고 모른 척하거나 조심하지 않고 그게 뭐니? 하면서 친구를 민망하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반대로 정우와 서연이처럼 친구를 도와주는 착한 행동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어떤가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아요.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이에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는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럼 착한 행실이란 보여지는 착한 행동을 말해요. 이렇게 착한 행동을 하며 사는 것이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사는 거예요. 전도사님을 따라 해보세요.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참 잘했어요.
그 얘기 들었어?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깨끗하게 고쳐주셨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사람들의 병을 고치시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멀리 멀리 퍼졌어요. 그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수님을 따랐어요. 예수님이 사람들을 보시고 산으로 올라가 앉으셨어요. 그러자 제자들도 예수님께 가까이 다가왔어요. 예수님이 모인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음식을 만들 때 소금을 사용해 왔어요. 왜냐하면 소금의 짠맛이 음식을 더욱 맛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에요. 또 소금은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도와주기도 해요. 그런데 만일 소금의 짠맛이 사라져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맛을 잃은 소금은 더 이상 쓸모가 없어요. 맛을 내지도 못하고 음식이 상하는 것을 막아주지도 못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사람들을 향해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소금이 음식을 더 맛있게 하고 상하지 않게 만드는 것처럼 이 세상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좋은 세상으로 만들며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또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캄캄하고 어두운 곳에 가본 적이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주위에 무엇이 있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몰라요. 그러면 이럴 때 무엇이 필요할까요?
빛이요.
맞아요. 밝은 빛이 필요해요. 아무리 어두워도 빛이 비치면 어둠이 물러가지요. 빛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절대 절대 숨길 수 없어요. 캄캄할 때 등불을 켜서 숨겨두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등불을 등잔대 위에 올려서 모든 사람에게 빛이 비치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사람들을 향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빛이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것처럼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빛으로 환하게 비치며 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소금과 빛으로 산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착한 행동을 하며 사는 것을 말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주고 내가 가진 것을 내 거야, 내 거야 하면서 욕심 부리지 않고 나누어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안아주고 위로하며 사는 것이 모두 소금과 빛으로 사는 모습이에요. 사랑하는 유치부!
네, 네, 전도사님!
예수님은 오늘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럼 이 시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 손나팔을 하고 전도사님 따라 외쳐볼까요? 진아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희연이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진아는 세상의 빛이에요.
두레는 세상의 빛이에요.
참 잘했어요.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야 해요. 말씀을 따라 착한 행동을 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을 보고 하나님을 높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욱더 좋아질 거예요. 이 사실을 꼭꼭꼭 기억하며 전도사님과 함께 다시 손나팔을 하고 외쳐볼까요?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소금과 빛으로 살아요.
참 잘했어요. 그럼 2과 9도 있어요. 우리 1과 9를 씩씩하게 외쳤던 것처럼 2과 9도 함께 외쳐보아요. 나는 세상의 소금과 빛, 나의 소망 예수님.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말씀을 들었어요. 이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세상에 착한 행실로 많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들을 축복하고 사랑하겠습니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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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친구들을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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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친구들을 사랑해. 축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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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친구들을 축복해. 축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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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가족들을 축복해.
유치부 친구들과 가족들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그림책이나 영화 속에서 왕관을 쓴 사람을 본 적이 있나요? 채율이는 본 적이 있어요?
네.
어떤 사람이 머리에 왕관을 쓰나요?
왕이나 공주님.
맞아요. 왕이나 공주님, 왕자님이 왕관을 써요. 우리는 왕관을 보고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지요? 오늘은 우리도 특별한 왕관을 만들어서 머리에 쓰고, 머리에 써볼까요? 머리에 쓰고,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모두에게 알려줄 거예요. 지금부터 색종이로 왕관을 만들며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기억해 보아요. 채율이가 접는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먼저 이렇게 세모를 잡고 푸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아이스크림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완성하면 이런 모양이 돼요.
채율이가 또 만들어 보세요. 채율이 8개 다 만들었어요?
네.
그러면 이제 풀칠을 해서 연결해 볼까요?
네.
딱 풀을 꺼내서 붙여줄 거예요.
딱 뭉치만 묻혀주세요.
네.
그런 다음 살짝만 이쪽만 약간 묻혀주고 다음 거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사이에
사이에 이렇게
쏙 넣어서 잘 붙게, 풀로 해서
이 주위를 테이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제 다 붙였어요?
네.
그러면 색종이를 뒤집어 보세요.
뒤집어서 내려놓고 그 색종이 위에다가 글씨를 쓸 거예요. 색종이 위에 사인펜으로 소금과 빛 글자를 네임펜이나 매직으로 소금 그리고 적는 거예요.
매직도 괜찮아요.
소금 써주세요. 소금 쓰고 싶은 데다 쓰면 돼요. 소금 크게 써. 소금 소금 여기 빛 빛 그렇지. 소금 빛하고 썼으면 우리는 소금과 빛이에요. 이제 색종이에 자유롭게 스티커를 붙여서 장식해보세요. 채율이 자유롭게 꾸며봐요. 채율이 이제 왕관 완성해볼까요? 열에서
이렇게 주머니에 끼우고
씌우고
잘 안 되는 친구들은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자, 이제 한번 써볼까요? 채율이는 세상에
소금과 빛.
나의 소망.
예수님!
나는 세상에
소금과 빛이에요.
나의 소망.
예수님!
예수님을 소망으로 삼은 우리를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불러주셨나요?
소금과 빛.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고 불러주셨어요. 소금과 빛 왕관을 쓴 채율이의 모습이 정말 멋져요. 왕관을 쓰고 있을 때나 쓰고 있지 않을 때에도 채율이는 여러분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에요. 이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착한 행동을 하며 모든 사람에게 내가 소금과 빛임을 보여주기로 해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외쳐볼까요? 나는야 세상에
소금과 빛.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